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임부장입니다. 자, 어제 인벤티지랩 때문에 저 퇴근도 못하고 밥 먹다가 다시 회사 뛰어와서 영상 찍었던 거 다들 보셨죠? 안 보신 분 영상 보고 오세요. 저 어제 좀 크게 혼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 자, 어제 밥 먹는데 연락이 한 통 옵니다. 뭐라고 옵니까? 임부장님, 지금 인벤티지랩 이거 공시 보셨어요? 네, 봤는데 왜요? 그랬더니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 이거 애프터마켓에서 지금 거의 십구 퍼센트 상승하는데 다음날 무조건 삼십 퍼센트 갈 테니, 갈 거니까 우리 가족방에 공지 좀 올려주세요. 이러더라고요, 저한테. 와, 순간 소름이. 만약에 지금 이 구독자님처럼 똑같은 생각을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으면 어떡하지? 이 생각에 진짜 퇴근도 못하고 바로 뛰어와서 영상 찍었습니다. 어제 제가 뭐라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런 바이오주는요, 한번 공시가 났다고 하면은 슈팅이 나오긴 해요. 그럼 다음날 어떻게 돼요? 거의 누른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어제 뭐 보여드렸어요? 비슷한 차트 보여드린다 하고 대웅 보여드렸잖아요. 대웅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피뢰침 쏘고요, 다 끌어내렸어요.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 피뢰침? 이게 여러분 똑같은 그런 모양을 만들 확률이 굉장히 커요. 이때 얘네 뭐 나왔어요? 어떤 기사 나왔어요? 왜 이렇게 뛰었어요? 마이크로니들, 마이크로니들 흡수율이요, 여러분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게. 근데 얘네가 어제 뭐라고 뛰었어요? 엊그저께 팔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렸다. 그거 기사 뜨자마자 꽉 오릅니다. 오전장 중에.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꼬리 피뢰침 달고 다 내렸잖아. 어? 그래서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된다고. 물론 다음날 이게 인증을 받아서 오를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 리스크 감당 가능하세요? 이거 리스크 감당하면 도박을 하지 뭐하러 주식을 해요, 여러분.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인벤티지랩 물론 좋은 종목일 수 있어. 여러분들 충분히 지금 의미가 있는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삼 급 마약류, 어? 대마였는데 좀 낮춰준다면서, 어? 그렇게 해준다면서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같이 힘입어서 갔던 거야, 구름권 위로. 근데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오늘 시가 대비해서 지금 삼 점 육 퍼센트 하락 중이잖아요. 근데 거기다 내일 뭐예요? 광복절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간에 얘네 관련한 이슈, 미국에서 나오 대마 관련한 이슈 나오거나 뭐 하면 손 쓸 틈도 없이 그냥 밑으로 내려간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들 바이오주는 한번 밑에서 깔리면요, 여러분 구조가 안 돼요, 구조가. 이해하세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어제 분명 말씀드렸잖아요. 뭐 뭐랬더라? 우리 내일 장 시작하면 바로 담자 뭐 이러신 분들 봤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담았으면? 만약에 이거 오늘 못 말아 올리잖아요, 여러분. 그럼 끝이에요, 그냥. 여러분들 시드 다 날리는 거라고요. 그렇다고 그런 분들 성격에 여러분들 분할 매수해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냥 진짜 고집대로 갔다가 밑바닥 내려오면 그때서야 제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잖아요. 나 지금 타점 평단이 이런데 어 임부장 어떻게 해야 돼? 나 살려줘. 위로 그렇게 보내고 있잖아요. 저 그런 분들 답장 잘 안 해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인벤티지랩 이런 소화 구간도 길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기대, 하시는 거, 우리 구독자님들 기대하시는 거 진짜 전 공감하고 또 공감해요. 그리고 인벤티지랩이 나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세요? 우리 분봉으로 좀 땡겨볼까요? 분봉 어떻게 나오는지 삼 분봉. 자, 여러분 지금 과거 고점이요. 이 라인이에요. 추세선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하고서 지금 매물대가 어떻게 쌓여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보시기에 자, 지금 밑에 매물대가요, 어떻게 돼 있냐면 이게 다 지금 밑에 매물대예요, 여러분. 요거. 그래서 요거 다 지금 소화해서 끌어올렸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럼 여러분들이 이 차트 봤을 때 무슨 생각 들어요? 아, 그냥 뚫고서 가버리겠구나, 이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나마 긍정적인 게 뭔지 아세요? 부딪혔어. 근데 원래 쭉 밀어야 되거든요. 쭉 안 밀고서 한 번 더 도전하고 뚫어냈어. 뚫어내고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내리고 있죠. 근데 여기서 긍정적인 차트는 딱 하나예요. 옆으로 밀면서 힘을 응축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갭상승이 나오거나. 네? 지금 그 모습이 안 보여. 그리고 만약에 장 후반에 이걸 뚫고 내려간다고 쳐봅시다. 지금 이 삼 분봉이. 그러면 이탈이에요, 여러분. 어디까지 열려 있어요? 이만 팔천 원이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떨어지기 시작하면요, 진짜 여러분들 손 쓸 틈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 제가 이 특히 이런 주식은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많아. 사십 대부터 칠십 대 어머니 아버님들이 많아요. 진짜 이분들은 대응조차가 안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 했어요? 피디에프 파일 받아가셔라. 그리고 어머니 아버님들 피디에프 파일 보기 힘드시면, 이런 거 복잡하시면 아침에 공오 시 반부터 제가 라이브 하잖아요. 공칠 시 반까지. 그거라도 들어오셔서 들으시라고. 아니면 그것도 힘드시면 문자로 그냥 어머니 아버님 평균 단가 보내시라고. 그럼 제가 그런 분에 한해서만, 이런 디지털이 어려운 분들 한해서만 그 평균 단가에 의거해서 대응해드리겠다고 말씀도 드렸었어요. 요행 바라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 거 소문에 들어가잖아요. 큰일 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세요? 자, 지금부터 대응 들어갑니다, 여러분. 자, 일단은 공매도를 좀 볼게요. 공매도 대차거래가 중요해서. 자, 인벤티지랩. 자, 공매도 수급이 별로 안 들어와요, 여러분. 그럼 숏커버링 걱정을 안 하는 거야. 얘네는 아, 주가가 내려갈 거라는 확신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 거기도 공매도 추이 봅시다. 자, 인벤티지랩의 공매도 추이가, 공매도는 다행히 매물을 아직 쌓지 않았네요. 왜냐면 얘네도 공매도도 무서운 거야. 갑자기 또 어떤 기사 때문에 바이오주는 치고 올릴지 모르기 때문에 무서워서 얘네도 안 들어가는 자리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들어가요? 얘네 세력인데도 지금 못 들어가고 그러고 있는데, 그쵸 여러분? 해석해보면 맞잖아요, 그게. 그리고 우리 수급 좀 볼게요. 당일 매매 동향. 자, 외국인들 다 던지고 있죠. 자, 손바뀜 가능성 나옵니다. 거기다가 뭐예요? 기관계, 기관계도 소량으로 들어오긴 했는데 장 마지막까지 봐야겠죠. 지금 외인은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사 일 연속 거래하다가 지금 쏟아냈어요. 그럼 얘네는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하는 중이라고 알 수 있고요. 자, 개인도 어제 수익 실현을 좀 했네요. 오늘 어떻게 될지 요 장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외국인 수급이 잘 들어와서 윗선에서 버텨주면 다행이겠지만 그게 수급이 다 빠져나가면 어떻게 돼요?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거기다가 플러스 한번 보시죠. 오늘 인벤티지랩이 제이피모건이랑 모건스탠리가 매도 창구에 있고, 그리고 미래에셋이랑 삼성, 케이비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이 버티고 있네요. 근데 여러분 잘 보셔야 되는 게요, 얘네들이요, 장 후반에 어떻게 움직일지가 굉장히 궁금해요. 아직 지금 장 끝나려면 한 시간 정도, 지금도 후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 만약에 별다른 매수세가 더 붙지 않고 끝난 장이 끝난다면 월요일 날은 굉장히 무서운 장이 연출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거 대응하시기 위해서 뭐다? 저 피디에프 받아가시고 그거에 맞게 여러분들 주말간 공부하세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또 타점 같이 이어나가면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위험에서 탈출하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또 악재가 있어요. 자, 트럼프 푸틴의 휴전 불응 시 심각한 결과 경고. 이게 뭐예요? 지금까지 트럼프가 푸틴한테 뭐라고 경고했어요? 야, 넌 전쟁 끝내. 진짜 짜증나니까. 어, 너네 지금 내가 좋은 소리 하니까 좋은 사람으로 보이지? 두드려 맞고 싶냐? 이러고 있어요, 트럼프가. 언제 이 판이 빵 하고서 터질지 모른다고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 흐르죠, 주가는 당연히. 그때 기억나시죠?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어? 전쟁 났을 때 주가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 큰일 납니다. 이런 거 다 대응하시기 위해서 제가 솔직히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안 드려요. 지금 준비한 자료만 보세요. 지금 씨피아이 자료도 준비해놨고, 금리 인하 어떻게 돼서 여러분들 주식시장 어떻게 움직일지도 제가 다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미 재무부 장관이 지금 구월에 영 점 오 포인트 금리 인하해야 된다, 뭐 이런 것까지 제가 여러분들 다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 인벤티지랩 보시는 분들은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감정 매매, 지금 저런 미국장에 흔들리는 그 종목이 아니란 말입니다. 지금 얘네는 뉴스에 가요. 음, 뉴스에 움직이고 뉴스에 떨어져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은 상방 갈 확률보다 하방으로 갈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저랑 같이 대응을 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습니까? 자, 여러분 오늘은 다른 소리 안 할게요. 제가 지금 만약에 오늘 이 장 마감 전에 지금 이 마이너스 나는 거 밑바닥으로 하방 누르고 있는 걸 다 말아 올렸다. 그러면 여러분 진입 오케이. 음, 나 인정. 얘네 그럼 시장이 인정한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안 들어갈 거야. 음. 주식 오십 퍼센트 먹으려고 마음먹는 사람 중에 부자 된 사람 전혀 모르, 없었습니다, 여러분. 제 계좌 공개한 거 보셨죠, 여러분? 그 우리 가족방에서. 저 역시도 이런 거 절대 안 들어가요, 여러분. 음, 어느 정도 방향성이 나오고 피디에프에 적어드린 방향성 있잖아요. 얼마 됐을 때 여러분 그때는 진입하셔도 된다. 그거에 따라서 가면 모를까. 구름대도 무거워요, 여러분. 인벤티지랩 여기 지금 구름대 보이잖아요. 이거 한 번에 어떻게 뚫을 건데. 음. 갑자기 뭐 제이피모건이나 모건스탠리가 막 백만 주 이렇게 담지 않는 이상은 이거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지금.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린 거 잘 기억하시고 장 막바지까지 이거 만약에 되돌려 놓지 못하면 여러분들 진짜 위험한 자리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폭탄 터지겠죠. 여러분들 그거 꼭 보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을 거라 믿고. 아우, 말도 꼬이네. 자, 제가 흥분하는 날은 적어요. 어제처럼 여러분들이 그런 감정 매수 이런 얘기 나올 때만 제가 엄청 흥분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돈도 저는 진짜 소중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가족 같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함부로 제발 지갑에 그렇게 손대는 일 없어야 됩니다. 돈은 소중하잖아요. 그쵸? 제 돈도 소중하고 여러분들 돈도 소중하잖아요. 지켜냅시다. 음, 요행 바라면서 여러분들 지금 장 힘들고 여러분들 주머니 사정 힘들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런 요행 자꾸 바라다가는요, 여러분 진짜 골로 갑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위에 번호로 지금 뭐 피디에프 파일 받고 싶은 분들은 그냥 뭐 인벤, 인벤이라고 보내시고, 만약에 플러스로 본인 평단가 진단받고 싶으신 분들은 평단도 같이 보내놓으세요. 제가 주말간에 다 대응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너무한 거, 요즘 구독과 좋아요 진짜 안 눌러주세요. 조회수는 많이 나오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도대체 왜 안 눌러주시는지 모르겠어요. 공짜로 피디에프 파일 다 나눠드리고 공짜로 대응 다 해드리는데 밑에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시는 건 약간 서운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눌러주시고, 자, 영상 막바지에 뭐 남겨놨습니까? 제가 여러분, 여러분들을 위한 황제주 히든주까지 우리 지금 광복절 그리고 연휴 선물로 남겨놨으니까 그 영상까지 보시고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시겠고, 연휴 중에도 올라오는 제 영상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황제주 히든주 보러 가시죠. 자, 먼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진짜 제 가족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은 해당 황제주, 히든주 받아가실 자격이 충분하신 분들입니다. 이런 게 개인 투자자 간에 뭐를 벌인다? 격차를 벌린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여러분들은 이미 격차를 벌린 겁니다. 자, 여러분, 근데 제가 시작하기 전에 뭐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위에 상단에 번호 띄워드렸죠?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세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요즘 제가 열심히 이런 준비한 황제주, 히든주 혹은 다른 종목들 준비한 종목들에서 자꾸 거짓 이탈자들이 발생합니다. 그냥 영상도 안 보시고 저랑 소통도 안 하시고 그냥 종목만 쏙 빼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걸 선별해내기 위해서 제가 위에 제 개인 번호 남겨드렸으니까 위에 종목이라고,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찐 구독자님들만 한 번에 모아서 화합의 장 만들고 우리 찐 구독자분들끼리 한 곳 바라보면서 상승만 할 수 있게 그런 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임부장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여드리는 차트인데요. 이걸 아셔야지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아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어떤 공통점 보이시나요, 여러분? 바로 매집이죠. 매집 크게 들어왔죠? 그 다음 바로 뭐합니까? 눌러버립니다. 누르죠. 그리고 반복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가 되는 줄 알아요, 대부분에. 이게 뭐다? 저 임부장과 함께 안 하고 혼자 이런 걸 감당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이탈합니다. 이러시면 돼요, 안 돼요? 남 좋은 일, 세력 좋은 일 시키는 거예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바로 다음 사진 보여드릴게요. 뭘까요, 여러분? 방금 똑같은 차트를 이어온 거예요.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죠. 뭐예요? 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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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 하고서 거래량 터지면서 한 번에 칠백 퍼센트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이런 거 하나 잡으시면은 졸업 맞아요. 졸업 맞고 굳이 여러분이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거 갖고 가려고 고생 안 해도 되는데 항상 말씀드리죠. 이런 요행 바라지 마세요. 제가 한 번씩 갖고 오는 깜짝 이벤트로 여러분들 챙겨드리려고 갖고 온 거지, 저도 원래 여러분들 아니면 이런 절대 이런 것도 안 찾아봅니다. 음, 이런 세력의 흐름 안 찾아봅니다. 전 안전하게 대형주와 그리고 중소형주 갖고서 가지 절대 여러분들한테 이런 요행 바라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뭐 영상에서 보면은 여기서 먹여주겠다라고 하는데 잘못 먹이면 어떻게 돼요? 이거 감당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주식은. 그래서 저는 이쯤에서 끊어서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정도만 여러분들 챙겨서 나가실 수 있게, 여러분들 용돈벌이 하실 수 있게 준비하는 거지 절대 이런 장난질 저는 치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안전하게 여러분들의 그냥 뭐 아까 말씀드린 개인의 격차를 벌려드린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하다 이런 의미로 갖고 오는 겁니다. 저 아셨죠? 바로 다음 그림 보실게요. 자, 똑같은 종목 갖고 왔어요. 똑같은 종목은 아닌데 비슷한 패턴 갖고 왔습니다. 제가 왜 보여드릴까요? 똑같아요, 여러분. 매집 들어오죠? 뭐합니까? 눌러요. 눌러요. 다시 눌러요. 그리고 어떻게 될까요? 보통의 구독자분들 어떻게 보신다? 이렇게 보신다. 대응 안 되시는 분들. 자, 여러분 이런 건 이렇게 갑니다. 결국은 이렇게 가요. 왜 그러냐면요, 이미 세력들은 알아요. 도망가게 해야 된다. 그리고 개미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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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그리고 거래량 터트리고 도망가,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눈에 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한테 이쯤에서 끊어서 먹일 거예요. 이거 안 되면요, 여러분, 이런 조정 안 되시면요, 진짜 영상 보나 마나예요. 자, 이런 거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거 받아가시려면 위에 번호, 상단의 번호로 찐 구독자와 가짜 구독자를 걸러내기 위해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된다? 종목이라고 보내주셔야 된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여러분? 저 여러분들 믿습니다. 저 제발 걸러내게 해주세요. 위에 공일공 육이오공 일일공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 더 이상 진짜 우리 찐 구독자분들 빼고서 남 좋은 일 하고 싶지 않아요. 아셨죠? 자, 바로 다음 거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게 제가 오늘 갖고 온 종목 첫 번째인데요. 똑같죠, 패턴이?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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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고 이 지점에서 올린 다음에 지금 박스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죠. 어떻게 돼요? 그럼 이 부분 다음에 이렇게 갑니다. 근데요, 여러분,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끊어서 드릴 거예요. 끝까지 전 절대 머리 끝까지 안 먹습니다. 절대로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들도 저랑 동참해 주셔야 돼요. 이거 끝까지 가면요, 분명 피 보는 사람 생깁니다. 제 말대로 진짜 제 찐 구독자분들, 그분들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많이 드시고요. 여기까지도 충분히 많이 먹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마십시오, 절대. 그리고 저 없이 이런 요행 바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진짜 패가망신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무조건 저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가짜 구독자들은 결국 죽겠죠. 저한테 문자 안 받고 대응 안 받으시는 분들, 이런 종목만 쏙 갖고 가시는 분들은 죽어요. 분명 죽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위에 상단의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종목, 이거 개인 번호거든요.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같이 대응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보신 분들, 진짜 이분들은 제가 너무 감사해서 제대로 갖고 왔습니다. 뭘까요, 여러분? 이건 제가 그냥 진짜 따끈따끈하게 찾아낸 거예요. 너무 잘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계속 뭐예요? 눌러요. 한 번 더 눌렀어요. 근데 갔어요. 그럼 여기서 끝 아니야, 임부장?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제가 수급이랑 다 체크했는데요. 얘네가 개미가 갑자기 너무 붙어버리는 바람에 오십 퍼센트도 못 먹고 나왔어요. 그래서 얘네는 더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예요? 쭉 떨고 다 도망가게 만들죠. 여기서 박스 한번 치고 한 번 더 누릅니다. 근데 얘네는 다 매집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여기서 저는 어떻게 보냐면요, 오백 퍼센트 봅니다. 근데 보는데요, 저는 오백 퍼센트 먹고 나오겠다는 뜻이지 더 갈 수도 있어요. 이 종목 충분히 더 갈 여지가 충분해요. 왜냐면 얘네가 시원하게 못 털어먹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대응 안 되면 그때는 진짜 끝입니다. 그래서 위에 상단의 번호로 저한테 보내주셔야, 종목이라고 보내주셔야 저랑 같이 대응하실 수 있어요. 혼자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요행 바라지 말라고 했어요. 제가 분명 여러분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진짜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해도 늦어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대응해드릴 때 종목이라고 보내시고 저랑 같이 대응하시고 깔끔하게 먹고서 저희는 이 수익금으로 뭐 해야 된다? 대형주들, 중소형주들 들어가서 우리는 분할 투자할 거다. 저는 그냥 시드 벌어드리는 거예요. 잠깐 여러분 너무 감사해서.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이런 요행 절대 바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를 그리자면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 결국 제가 이거 보내드릴 건데 이렇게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무조건 꼭 임부장이랑 대응하셔야 됩니다. 혼자 이런 거 하셨다가는 진짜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런 영상 너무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저한테 좀 더 힘을 주시려면 하단에 보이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정말 힘내서 이런 종목 많이 찾아와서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시드벌이 시드 조금 격차 벌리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육이오공 일일공일 제 개인 번호입니다. 위에 번호로 종목 딱 두 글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찐 구독자, 가짜 구독자 걸러서 제가 진짜 우리 찐 구독자분들 데리고서 하늘 멀리 날아가실 수 있는 그런 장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지갑이 훨훨 날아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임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